그렇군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입으신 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샴브레이 셔츠, 샴브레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근본이 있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유튜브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요. 거의 세 번째 촬영인데, 샴브레이 예전부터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뭔가 자꾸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못했는데, 샴브레이라는 건 결국엔 이제 원단의 한 종류를 지금 현재는 원단의 한 종류를 얘기를 하고 있죠. 샴브레이가 원래는 이제 예전부터 있었던 원단이에요. 이를테면 흔히 이제 샴브레이 워크 셔츠 원단이나 workwear에 사용하는 원단으로 알고 있는데, 요게 이제 데님이랑 비슷한 시기 아니면 데님보다 나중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요. 1700년대 후반 무렵인가부터 이미 샴브레이는 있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건 이제 거의 중세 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갈 때도 샴브레이 셔츠가 있었고, 샴브레이 셔츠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샴브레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런 원단은 이미 있었지만 이 정식 이름을 붙여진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미국에서 이름을 붙여진 거고, 그전에는 그냥 사용되었던 원단이라고 봐요. 근데 요게 이제 샴브레이라고 이름 붙여졌던 이유는 요게 기원이 되는 지역이 하나가 있는데 아마 그럴 거다라고 하는 추정이 있는 건데, 그게 이제 프랑스에 있는 캉브리라는 지역에서 이게 나왔다라고 해서 캉브리가 이제 영어로 갖다가 표현되는 발음과 이제 프랑스인들이 캉브리라는 말을 갖다가 발음할 때 이제 샴브레이 이렇게 발음하다 보니까 샴브레이라는 샴브레이라는 원단이 됐다는 평이 있어요. 이 원단은 사실 서민의 원단이라고 불렸던 broadcloth, 그러니까 이제 평직 원단에서 시작이 됐던 원단이에요. 근데 직조 방식의 차이가 조금은 있는 것 같은데, 이 textile은 이제 제가 확실하게 이론적으로는 설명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평직이라는 방식, 그러니까 broadcloth라고 하는 방식은 트윌보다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제일 많이 썼던 원단이에요. 가장 쉽게 만들어졌고 가장 쉽게 옷을 만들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가장 싼 가격에 좋은, 그때 당시 서민들한테 좋다고 하는 건 내구성의 문제였거든요. 얼마나 오래 입을 수 있느냐가 얼마나 활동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그 활동을 했는데도 버텼느냐, 왜냐면 옛날에는 티셔츠 이런 저지류가 없었어요. 저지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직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이제 20세기 초에 미국에서 러셀 애슬레틱스가 knitting 방식을 갖다가 고안하기 전까지는 제대로 활용이 되지 않았던 방식이고요. 그전에는 이제 모든 옷이 다 이 평직 구조 혹은 트일 구조였어요. 이제 팬티 같은 것도 진짜 그냥 평직 구조였고, 그 다음에 workwear도 다 평직 셔츠. 그래서 가끔씩 이제 우리가 시대물 같은, 영국 시대물 같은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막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들도 캐스킷 쓰고 서스펜더를 하고서 셔츠를 입고 바지, 트위드 바지 같은 거 입고서 하잖아요. 그게 이제 구분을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이라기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니까 이거 전용, 이거 전용, 이거 전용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이 옷이 평상복에 옷을 입을 수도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옷이고 그냥 평상시 돌아다닐 수 이렇게 돼 있던 거고, 그걸 갖다 가장 많이 사용했던 원단이 이제 broadcloth, 일명 평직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제 한자 표현으로 갖다 평직이라는 게 된 거는, 요게 이제 원단이 보면은 쫙 보면은 트위드 같은 경우는 골짜기 같은 게 굴이 있어요. 이거 평직 원단은 보면은 쫙 보면은 이게 평평해요. 그래서 평직 원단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한 개의 이제 실을 갖다가 그냥 일반 색, 똑같은 색을 갖다 이렇게 해서 짜는 평직이 아니라, 하나는 인디고가 염색된 선염실을 가지고 짜고, 하나는 이제 흰색 실을 짜서 교차 방식으로 갖다가 다다다다다다다다 나오면서 이제 흰색과 인디고가 조화롭게 다다다다 되면서 평직 방식으로 되는 게 이제 샴브레이 원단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샴브레이가 그쪽 프랑스 쪽부터 이제 사용이 되다가 미국으로 갔다가 이민자들이 넘어가면서 이제 전파가 된 거죠. 근데 이게 일반적인 색깔의 이제 아이보리나 내추럴계 염색을 하지 않은 내추럴계 셔츠보다 보기도 괜찮고 세탁하는 데도 있어서 오염도 강하고 이런 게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제 이 방식의 이 인디고 셔츠가 유행 아닌 유행을 하면서 일반적으로 갖다가 워크 셔츠의 대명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chambray 셔츠는 나중에는 이제 워크 셔츠로 크게 일반적인 그냥 산업용 워크 셔츠로 나눠지고, 하나는 밀리터리 워크 셔츠로 나눠져요. 이 산업용 워크 셔츠로 나눠지면서 이 셔츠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blue worker, white worker 두 개로 나눠지는 노동계층의 분열에 대한 거를 대표하는 게 이 chambray 셔츠이기도 합니다. 이 블루 워커 셔츠는 흔히 말하면 몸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계층적으로 갖다가 이분법적 분할하면은 몸으로 일하고 그 서비스 현장과 이제 노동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화이트 셔츠 계열 쪽은 공부를 하는 인텔리전트한 사람들을 이제 나눠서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지금은 뭐 크게 의미가 없는 말이긴 하지만 그 뭐 1950년대, 70년대까지만 해도 극명하게 나눠졌던 게 화이트 컬러, 이제 블루 컬러 이런 식으로 나눠졌던. 지금도 이제 그렇게 얘기는 합니다. 표현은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chambray 셔츠가 그 블루 워커를 대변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chambray 셔츠는 그렇게 해서 일반, 아까 말한 것처럼 일반 산업 워커, 그 다음에 밀리터리 워커로 나눠지는데, 이 이제 밀리터리 워커는 1920년대, 30년대 무렵부터 해군한테 납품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해군이 chambray 원단을 채용을 한 거죠. 그래서 네이비 바지에 chambray 셔츠를 이제 coordination 한 게 이제 갑판병들이 흔히 입었던 코디 방식이고, 그 방식이 1950년대, 60년대까지 계속 이어졌고 현재도 chambray 셔츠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은 판매를 하고 있는 셔츠 중에 하나가 버즈릭슨과 이제 오어슬로우 셔츠인데요. 버즈릭슨과 오어슬로우는 기원이 거의 같아요. 이게 military work 셔츠거든요. 이 버즈릭슨은 완벽한 복각 위주로 생산하는 거를 희망하고 저렴하다기보다는 reasonable한 가격대에서 생산을 하려고 하는 그 브랜드이기 때문에 버즈릭슨 셔츠가 이제 1950년대 셔츠를 대변하고 있어요. 1950년대 셔츠가 실질적으로도 지금 대부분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가게 쪽의 입장에서 보면은 버즈릭슨이 그대로 복각을 하고 있고, 지금 오어슬로우가 있고 풀카운트, 요게가 이제 밀리터리 워크 셔츠고요. 슈가케인, 프릴러스, 이거는 그냥 워크 셔츠 계열입니다. 그냥 워크 셔츠고, 이 워크 셔츠도 또 원단을 사용해 가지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나왔어요. 무려 이제 미국에서 사용되어진 해가 그 횟수로만 100년이 넘었던 셔츠이기 때문에, 100년이 뭐야, 훨씬 더 넘었던 셔츠이기 때문에 다양한 디자인이 당연히 나왔어요. 현재 빅양크라는 브랜드가 있었고요. 그리고 헤르큘레스라는 브랜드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브랜드도 당연히 있었겠죠. 그 셔츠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헤르큘레스 라인업이 이제 그 two pocket에 정형화되어 있는 형태의 딱딱한 형태의 그냥 일반적인 work chin strap 달려있고 double pocket, double chest pocket이 달려있는 거, 이게 헤르큘레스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빅 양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는 가슴에 조그마한 포켓이 있는데 안쪽으로 또 포켓이 이렇게 손이 떨어져 있는 거, 공간이 떨어져 있는 포켓이고, 이쪽에 이제 펜 포켓이 들어가 있던 거, 요거가 이제 빅양크 스타일입니다. 지금 빅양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아나토미카가 그 동명의 복각을 진행하고 있고요. 젤라도가 그 형태를 갖다가 이어받아서 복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헤르큘레스 같은 경우에는 웨어하우스가 하고 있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웨어하우스도 하고 있고, 페로즈도 770WS도 헤르큘레스의 다른 제품을 복각한 거나 마찬가지고, 프릴러스도 헤르큘레스 스타일 디자인에서 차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프릴러스의 닐 셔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래된 셔츠예요. 아마 프릴러스가 한 20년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프릴러스의 전신인 부트레가스 리유니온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야스시가 혼자 했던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에서 닐이 이미 완성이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 닐 셔츠는 한 20년 넘도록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명작 중에 하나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찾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 플레스를 또 예찬하려는 건 아니고, 플레스는 어쨌든 그런 워크 셔츠, 이제 chin strap이 달려있고, 그 다음에 double pocket, chest pocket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형태를 사용하는 게 이제 이게 knee 셔츠예요. Knee 셔츠, 더블 포켓, 그 다음에 chin strap. 이건 이따 자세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스타일이 오슬로우가 복각하는 샴브레이 셔츠입니다. 오슬로우가 지금 현재 샴브레이를 갖다가 똑같은 원단으로 두 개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하나가 오슬로의 그냥 스탠다드 모델 중에 하나인 그냥 일반 레귤러 핏 형태의 셔츠가 나오고요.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1950년대에 military work 셔츠를 갖다가 복각을 하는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그 빈티지 핏이 있어요. 빈티지 핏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륨을 키워가지고 기장하고 몸뚱아리 좀 더 키워서 되게 오버사이즈하게 나온 셔츠거든요. 기장도 길고 그렇게 나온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원단은 동일하고, 근데 이제 단추의 디테일이 좀 다르긴 합니다. 이게 지금 빈티지 핏의 셔츠를 계승한 건데 단추가 이렇게 흰색이 이렇게 보이는 남색의 조그마한 버튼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오슬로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복각이 아니에요. 그 오슬로는 아메카지라는 브랜드 범주 안에 사실 들어가지가 않아요. 원래는. 지금 이제 아메카지라는 단어가 약간 사실 정의를 할 수 없는 건 맞는데, 그 흔히 알고 있고 제가 느끼고 제가 취급하는 브랜드의 기준에 봤을 때 현재 젊은 친구들이 부르는 아메카지는 뭔가 좀 의미가 조금 많이 변질됐는데, 이거는 또 근데 되게 희한한 건 지금 일본도 현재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아메카지가 유행을 한대요. 근데 그 아메카지가 흔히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아메카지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오슬로는 거기 둘 다 끼지 못합니다. 오슬로는 그냥 캐주얼 브랜드예요. 오슬로 캐주얼 브랜드니까 아메카지 브랜드다 라는 정의하에 오슬로 그거 살려고 하는데, 야 그럼 아메카지 브랜드 뭐하러 사, 이런 애들이 있대요. 근데 오슬로는 아메카지가 아니고 그냥 일반 캐주얼입니다. 왜냐면 아메카지 베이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건 맞는데 그 핏 자체들이 전부 다 아메카지와는 이미 달라졌어요. 디테일도 그렇고. 샴브레이 셔츠가 진짜 많이 나가는 편인데, 샴브레이 셔츠도 사실 이게 현실 세계? 일상생활에서 좀 더 입기 편한 디테일이 바뀌었어요. 버질슨 같은 경우는 그대로 복각하기 때문에 이 칼라가 굉장히 삐죽해져요. 이런 식으로 삐죽해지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짧아지면서 뭉툭해서 widespread 칼라, 열고 입어도 그냥 widespread 칼라 느낌이 날 수 있게 변경이 됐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제 fatigue 팬츠 같은 경우도 더 넓거나 그런 방식인데 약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방식으로 다 바뀌었죠. 다만 이제 아이디어가 브랜드의 스타팅 아래 그 아이디어 inspired라고 하죠. Inspiration이라는 영감 부분이 그 아메카지라고 할 수 있는 장르들이랑 비슷한 데서 왔다는 거예요. 이제 밀리터리라든지 workwear라든지 이런 데서 왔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메카지라고 샴브레이라고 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 거기에 동의하고요. 그래서 소재는 아메카지적 소재를 갖다가 현실적으로 일상생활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를 갖다가 개선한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이제 샴브레이 셔츠도 퀄리티가 이제 다른 셔츠에 비해서 퀄리티라기보다는 이제 터치감이 부드럽게 돼서 좀 더 일상적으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뻣뻣하지 않고 편하게 편하게 다 입을 수 있는 거. fatigue 팬츠도 그렇죠. fatigue 팬츠도 그 퀄리티, 그 가격대에서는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거든요. 그거는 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것 중에 하나가 이 슈가케인 워크셔츠가 이제 기본적인 워크셔츠 중에 하나인데 플랩을 갖고 있는 이 워크셔츠이고, 이제 얘는 chin strap을 사용하지 않는 워크셔츠. 얘네들은 이제 슈가케인도 버즈릭슨이랑 똑같은 토요 엔터프라이즈 계열 회사인데, 토요 엔터프라이즈가 마음을 먹으면 정말 잘 만들거든요. 왜냐면 그 회사가 돈이 없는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지만 이제 토요 엔터프라이즈가 추구하는 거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한 방식으로 그렇게 만드는 거를 말하죠. 뭔가 말이 안 맞는데 뭐라 해야 되나, 저렴하게 누구나 편하게 살 수 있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방식을 갖다 추구하기 때문에 이제 슈가케인이 그런 방식과 이제 버디릭슨도 그런 방식으로 갖다가 물건이 이제 출고가 되고 있어요. 근데 다만 이제 최근에는 확실히 버디릭슨이 조금 이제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고, 슈가케인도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 갖다가 지금 만들어내고 있어요. 다음 시즌에 나올 상품이 있는데 정말 깜놀하는 <laughs> 가격으로 갖다가 데님이 두 종류, 데님 자켓이 두 종류가 출시가 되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취급했던 데님 중에서 가장 비쌉니다. 가장 놀라운 디테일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나오나? 라는 생각이고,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부정 아닌 부정을 했는데 deadstock이 있겠냐? 리바이스의 deadstock이 1940년대 리바이스 데님이 deadstock이 있겠냐 했는데 deadstock이 나왔어. deadstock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제가 그거 보고서 deadstock이 진짜 있네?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그 자료가 저한테 왔어요. 오더하라고 설명이 쫙 왔는데 진짜 deadstock 사진들 다 붙인 거야. 그래서 누구 일본의 엄청난 헤비 그 빈티지 데님 매니아 중에 한 명이 그 setup을 갖다가 두 개를 다 갖고 있더라고. 43년도 버전 두 개, 46년도 버전 두 개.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요. 어씨, 내가 유튜브에서 deadstock 없을 거라고, 아마도 없을 거라고 했는데 호언장담했던 내용이 바로 부정당해서 제가 멘붕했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 사게 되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왜냐면 deadstock, 이게 제가 또 deadstock이 거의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했던 하나의 내용 중에 이유가 뭐가 있냐면, 물론 사람들이 그거 갖다가 이제 다 입었을 거라고 생각한 것도 있고요. 그 기간 동안에. 아니면은 대부분의 이제 갖고 있던 사람들이 이미 다 해체했을 거다라는 말도 그것도 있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샌프란시스코 지진이 있었어요.
되게 유명한 사건인데 지진이 크게 한번 있어서 리바이스 공장 자체가 아예 제가 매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실물 빈티지들이 리바이스 본사 자체도 많이 유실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역시 일본은 진짜 <laughs> 빈티지 데님에 대해서 진짜 미쳤어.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그게 진짜로 있더라고요. 아, 진짜 놀랐습니다. 어쨌든 제가 유구무원입니다. 증거물이 나왔기 때문에 네, 유구무원이고요. 정말 허위 정보를 그런 유튜버가 되지 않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허위 정보를 유출한 이런 유튜버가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또 죄송합니다. 이거 논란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그거 근데 그거 잘랐어요.
아, 그래? 아, 다행이다. <laughs> 어쨌든 논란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셔츠들 좀 잠깐 한번 볼까요?